네, 일 세트 경기입니다. 초, 초반의 기세는 최가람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그 기세 살리면은 두 번째 경기에 좀 무난하게 승리를 어, 거둘 수 있는데, 하지만 이 씨제이 출신 이주영 선수 만만치가 않은 상대예요.
네.
네.
아, 확실히 뭐 여유를 줘서는 좀 이기기가 힘든 상대다라는 것을 이주영 선수의, 어, 이주영 선수를 상대를 하는 선수들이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런 생각인 것 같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기도 그렇고, 아, 컨트롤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아, 선수들의 빌드는 조금 더 콤팩트해지고, 아, 최대한 좀 가난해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아, 확실히 최가람 선수가 자신이 컨트롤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식으로 경기 운영을 해서, 아, 상대방의 그, 아, 초반에, 초반에 들어오는 이런 공격들을 안전하게 막아내고 그 다음에 한 번의 역습으로 완벽하게 승리를, 아, 잡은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 이번 경기에서도 어, 최가람 선수 그렇게 이제 컨트롤에, 아, 최대한 의존을 하는 그런 경기 운영을 할 텐데 이주영 선수가 어떤 식으로 되받아치게 될지 이번 경기에서 지켜볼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주영 선수 운영이면 운영, 그리고 컨트롤이면 컨트롤, 그리고 최가람 선수에게 뒤지지 않는 선수거든요.
아, 그럼요.
예.
그렇죠.
예, 그러, 그러니까 이번 경기, 두 번째 경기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리버스 템플, 이 리버스 템플에서 경기를 펼치게 되는데요. 전장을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리버스 템플에서 펼쳐지는 저그 대 저그전입니다. 리버스 템플은 본진이 내려앉아있고 앞마당이 상당히 앞으로 돌출되어 있는 그런 형상으로 어, 맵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펼치는 선수가 상대방에게 주도권을 잡고 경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글링과 무탈의 뭐 양방 컨트롤이라든지 뭐 이런 식의 경기 운영이 상대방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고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어, 어떤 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전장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경기, 자, 오늘 지금 총, 어, 길어지면 여섯 경기, 그 짧으면 네 경기가 될 수도 있는데요. 자, 리버스 템플에서 최가람 선수가 승리를 거두게 되면 경기는 끝이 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주영 선수의 반격이 시작되면은 삼 세트 롱기누스 투까지 경기가 이어지게 되죠.
예.
오늘 경기 펼쳐진 이후에 내일 경기, 내일 경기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내일 네 명의 선수가 출격합니다. 이 중에서 또 두 명은 바로 MSL로 올라가게 되고요. 권수현 선수와 그리고 허영무, 박성준과 오영종 선수가 대결을 펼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야.
아, 뭐 쌍신전과 더불어서, 아, 최고의 그 주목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이번 그 시즌에 가장 주목받을 수 있는 저그 신인과 프로토스 신인이 맞붙는, 아, 이런 그 MSL 진출전이 내일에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내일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예, 현장에 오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네. 예.
예, 그리고 게다가 또 양 선수가 최근 안 좋은 모습 보이다가 다시 한번 살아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여기서 또 만약에 지게 되면은 슬럼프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 다시 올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예, 그렇죠.
예.
이렇게 기회 잡았을 때 어떻게 해야 돼? 기회 잡았을 때 살려야 되거든요.
그렇죠.
여기서 한번, 네.
상대가 누구든 살려야 되죠.
놓치게 되면은 끝없이 추락하는 모습 많이 볼 수가 있어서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뭐 이주영 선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정말 어렵사리 잡은 기회라고 볼 수가 있겠거든요. 예, 확실히 일 라운드를 통과할 때 이성은과 이병민 선수 결코 만만한 그런 상대가 아닌 선수들인데 이 선수를, 예, 이기고 지금 MSL 진출전에 올라왔다면 이 기회를 바탕으로 해서 엠에스엘에 올라가는 그런 성과까지 좀 거둬줘야 아, 자신이 초반에 어려운 경기를 했었던 것을 좀 보상받을 수 있게 되는 셈인데, 아, 이번에 또 최가람 선수에게 만약에 영 대 이로 패배하게 된다면은 굉장히 허무해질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이주영 선수 이번 경기만큼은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같네요.
예, 이주영 선수는 마지막까지 물고 늘어져야 됩니다. 자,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오늘 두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이 부 두 번째 경기 다시 한번 또 한 명의 MSL 리거가 탄생이 되는 순간입니다. 여기서 최가람 선수 경기 잡게 되면 엠에스엘로 올라가게 되는 거고, 이주영 선수가 잡게 되면 마지막에 삼 세트 경기를 펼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최가람 선수, 자, 준비해온 만큼의 성적을 첫 번째 경기에서 거뒀습니다. 두 번째까지 이어가야 돼요. 만약에 최가람 잡아야 되는 두 번째 경기 놓치게 되면은 아, 이주영의 반격이 무서워지거든요. 자, 여기서 확실하게 끝낼 때 끝내줘야 되는 최가람. 그리고 이주영 선수는 어떻게 지금 어떻게 잡은 기회인데 여기서 이 대 영으로 쓸 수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 경기 내줘도 두 번째, 세 번째 경기는 이 세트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겨주면 차근차근 밟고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예요. 두 선수 싸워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주황색 쪽이죠. 최가람 선수입니다. 최가람 선수는 여덟 시에요. 르카포즈의 최가람. 그리고 일 패를 기록하고 있는 씨제이엔투씨 이주영 선수는 두 시. 자, 맵은 리버스 템플 두 시와 여덟 시에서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정찰 방향 양 선수 다 가까운 쪽으로 보내고 있어요. 지금 공중으로 가까운 여섯 시 쪽으로 보내는 선수가 최가람이고요.
예. 예, 뭐 이런 위치에 나오면 첫 번째로 overlord, overlord를 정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초반 구드론에 대한 어, 이런 걱정을 해야 됩니다.
예.
만약에 뭐 십이 드론을 앞마당으로 갔을 때 말이죠.
예. 그렇죠. 자, 빌드. 양 선수 다 빌드가 상당히 중요할 텐데요. 자, 예, 이전판은 비슷하게 가다가 그 공중전 한 번의 싸움에 의해서 자, 그 선을 제압 당하고 이주영 선수 내줬거든요.
중요하죠. 예, 이제부터는 정말 빌드전입니다. 평지 맵이지 않습니까, 둘 다.
예. 그렇죠. 초반 가위바위보 싸움을 상당히 잘해줘야 됩니다. 정, 예, 정찰운도 중요한데 지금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이겨야 돼요.
초반에 바로 보내진 않고요.
바로 보내면 화나죠?
예. 그렇죠.
맵핵이죠.
예.
아닌가요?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여기선 그럴 수 없겠죠.
자, overlord를 지금 찍어주고요. 양 선수 다 초반에 빠르게 spawning pool에 짓는다던가 하는 그런 모습 보이지 않습니다.
자, 서로 여섯 시와 그리고 열두 시 없다는 거 파악하고 방향 돌리고 있어요.
네. 뭐, 십이 드론 앞마당을 하면야 좋겠지만 그러기에는 구드론에 대한 위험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일단은 spawning pool 짓고 앞마당을 가는 그런 경기 운영을 하지
네.
어우,
어,
않을까 싶은데
예. 근데 여기는 달라요?
이주영 선수는 그냥 바로 지금 앞마당 가요.
여기는 십이 앞마당이네요. <laughs> 예.
예.
십이 앞마당 성공하면야 제일 좋죠.
네.
그렇죠.
예, 십이 앞마당이 제일 좋죠. 그렇긴 한데 위험성이 있다라는, 그러니까 위험성을 내포하고도 지금 십이 앞마당을 했고 상대방이 구드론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예.
예.
됐을 때는 이주영 선수의 빌드가 좋은 겁니다.
네.
예, 게다가 위치도 멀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경기에서도 박성주 선수가 한번 막아줬습니다.
예.
십이 멀티를 하고도요.
네.
예. 자, 이주영 선수는 지금, 어, 이쪽 확장기지만 잘 지키면은 유리한 상황으로 몰고 갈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먼저 알고 좋은 위치만 잡는다라면은, 예, 충분히 이주영 선수가 후반에 더 좋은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충분합니다, 지금.
Spawning pool. 예. 네. 자, 초반 빌드 싸움이 계속 펼쳐지고 있는데, 이주영 선수는 앞마당을 가져왔고, 최가람 선수 본진 쪽에 spawning pool 건설했어요. 자, 입구 완성됐죠? larva는 두 개에서 병력 생산해요, 이제. 아, 지금 overlord 아직까지 서로의 진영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양 선수가 뭐 어떤 빌드를 쓰고 있을지 아직까지는 정말, 어, 몰라요.
그렇죠. 앞마당이 있다는 걸 확인이 이, 되면은 일단은 최가람 선수가 아, 조금 더 공격적인 빌드이기 때문에 보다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하겠죠.
예.
네.
야, 이게 만약에 첫 번째 정찰이 됐으면은 발업을 먼저 누르는 상황, 어, 지금 멀티인가요?
예.
예.
예, 이렇게 되면은 뭐, 예, 공격적으로 운영하면서 상대방에게 타격을 주고,
어.
어, 예.
아, 예, 가스를
자, hatchery.
그렇죠.
먹겠다라는, 가스를, 앞마당 미네랄보다는 가스를 좀 안전하게 먹겠다라는 그런 심정으로 최가람 선수가 경기를 준비했네요.
아, 열두 시로 달리나요?
자, 열, 아, 열두 시 쪽으로 가고 있네요.
아, <laughs> 예, 그러네요. 네.
자, 지금 저글링 생산 먼저 빠른 쪽이 최가람인데, 자, 돌아오면은 그 사이 이주영 선수의 저글링 벌써 나와 있죠.
음.
예.
예.
나와서 적절한 위치 잡고 기다리고 있겠죠.
예, 입구 쪽에서 저렇게 이제, 아, 자리를 잡고 기다리면은 최가람
예.
네.
선수가 뭐 위치상으로도 좀 멀기 때문에 확실히 저글링으로 이득 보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어,
스피드업이 먼저
어, speed up, speed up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최가람, 최가람.
네.
자, 여기서 이주영 잘 막아야 돼요. 자, 입구 쪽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내주지 않고 있고요.
네.
자, overlord.
아, 이거 overlord네요. 왜 저글링이었으면 나오자마자 죽을 수도 있는데, overlord는 안 죽죠.
예. 자, 입구 쪽에 눈치 살며시 보고 있는 최가람 선수. 아, 달라들었어요.
어, 드론!
자, 드론까지 동원해.
아, 최가람이 잘
어, 이거!
지켜내야 됩니까? 아, 최가람, 최가람, 최가람.
싸웠는데요.
야!
최가람이!
야, 다
야!
최가람이!
잡아먹었어요.
아, 드론이!
야, 드론이!
야, 잘 싸우는데요.
드론이, 드론이 오히려 훼방이 됐어요.
예.
예!
자, lair 가고
아, 더 이게.
와.
있는데 병력 지금 저글링 나오면, 아.
아, 너무 크게, 너무 큰 차이가 났는데요, 지금.
예. 자, 병력 많이 살아남고, 추가 병력.
아, 이거 너무 큰 차이가 났는데요.
자, 하지만 앞마당 쪽에 생산되는 병력. 아, spawning,
spawning 깼어요, spawning!
어, 이거 정말, 정말 큰일 나죠?
spawning, spawning.
Spawning!
자, spawning, spawning 지켜야 돼. 어떻게든 지켜야 돼요.
어?
어떻게든. 이 spawning 지켜야지만. 살려. 아.
자, 저걸요, 어, 그 가까스로 막아내고 있어요, 지금요.
아, 예, 앞마당을 빨리 못 돌리기 때문에, 마음먹은 대로 앞마당을 빨리 못 돌리기 때문에 그게 문제라는 거죠, 지금.
야,
예. 자, 그 사이에 아래쪽에 있는 hatchery 쪽 피해 보고요.
예, 이주영 선수 저글링 꾸준하게 모아서 지금 speed up이, speed up이 자신도 됐기 때문에 상대방이 저글링을 또 무리하게 쓰기를 기다렸다가 아, 한 번에 역습을 좀 잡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저글링으로 역습 안 하고 그냥 대기하잖아요?
예. 예.
예, 이거는 이주영 선수가 이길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죠. 괜히 여기 spire 올라가면서 서로 따라가는 그런 빌드를 가져가면 이도저도 아닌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때 저글링 한번 제대로 한번 모아가지고 최가람 선수의 약점을 한번 찌를 필요는 있겠습니다.
예.
네, 근데 최가람 선수가 뒤쪽으로 또 슬쩍 빼주는 완급 조절이 굉장히 좋네요.
네.
상대방이 이제 저글링으로, 저글링을 뽑을 게 저글링밖에 없고 지금 본진에서 확인하니까 저글링을 계속 꾸준히 뽑고 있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러니까 자신이 괜히 역습을 했다가 뭐, 저글링이 많이 모이기 전에 역습을 한번 시도를 했다가 망할 수가 있으니까 한번 접었다가 지금은 또 상대방의 상태를 보고 그 다음에 달려드는 모습이네요.
자, 최가람 선수 계속해서 저글링 찍어주고 있거든요.
네.
자, 입구 쪽까지 병력 몰아 넣고 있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교전이 펼쳐지는데 여기서, 여기서
최가람이,
야,
아, 네, 이주영 막아야 돼요.
예.
막았네요.
아, 가까스로.
예, 막기는 막았는데, 말씀해드린 대로,
어, 근데 추가 병력 왔어요.
추가 병력이 또 왔죠.
예.
계속 쌓여 지금 저글링 위주의 병력이에요.
이게 지금 그 이주영 선수가 계속 주도권을 놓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지금은 최가람 선수에게, 최가람 선수에게 자꾸 지금 주도권을 내주고 있는 겁니다.
예.
최가람은 어쨌든 줄이, 저글링을 줄이려고 지금은 들어갔고, 그 마음먹은 대로 지금 저글링을 줄였습니다.
예.
상대방이 spire 짓고 있는 동안이기 때문에, 자, 에, 예,
어, 예, 이번에는 좀, 예.
야.
튀어나가야 돼요. 이주영 선수, 예.
자, 이주영, 이주영 들어가서, 아, 자기 본진 쪽에 들어가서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예.
자, 최가람 선수는 계속 저글링 생산해서 이주영 선수의 저글링 숫자를 줄여주고 있고요.
예. 이주영 선수가 지금 뭐 spire가 올라갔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최가람 선수도 spire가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는 spire tech 유닛을 모으겠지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떤, 예, 빈틈을 좀 찌른 건데요, 최가람 선수가.
아, 맞네요.
예.
예, overlord가 제대로 봤고요.
자, 이주영 지금 저글링 꽤 모았거든요. 자, 이번 전투에서 어떻게 피해를 줘야 돼요. 자, 눈치 살며시 보면서요.
네.
가고 있습니다. 자, scourge는 본진 쪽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네.
이주영도 지금 spire가 완성이 됐고요.
어, 이 싸움 봐야죠.
자, 여기서 이번 싸움에서, 아!
그대로 갚아줘야 됩니다.
네, 갚아줘야 돼, 갚아줘야 돼요.
그대로 갚아줘야 됩니다.
무조건 싸워서 피해를 줘야 되는 이주영!
저글링의 양이, 예, 이주영, 아,
어!
어, 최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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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가람!
예.
아!
아, 근데 이 정도면 나온, 나온 병력으로 충분히 막아요.
예.
예, 충원 병력이 또 있어야 되는 데다가, 아, 뮤탈리스크가 또, 예, 딱 나왔네요.
자, mutalisk예요.
드론이라도 지금 잡아야죠.
어, 여기 드론 잡히면, 예, 안 되죠, 드론 잡히면.
네. 자, 끝까지 들어가지 못한 병력 빼고 있는 이주영 선수. 저글링 싸움에서는 승리를 거뒀지만 바로 최가람 선수의 mutalisk가 나왔어요.
네. 역시 뭐 이주영 선수 뮤탈리스크도 나왔고요. 그렇다면 이제 scourge를 주고받는, 예, 이런 싸움에서 또 승패가 갈릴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어,
자, overlord 잡아주고 있는 최가람. 자, 앞마당 쪽. 아, 뒤쪽에서 scourge가 또 scourge를 요격을 합니다. 자, mutalisk 이주영도 지금 꾸준히 모으고 있거든요.
네.
자, 뮤탈끼리의 싸움. 저글링 공격 잘 막아내고 있고요. 아, 이주영 선수의 드론도 꽤 돼요.
이야, 초반에 정말, 야, 초반에 정말 큰 위기였거든요.
예.
예.
자, 저글링은 내줬지만 이 드론은 많이 안 잃었거든요.
예.
그렇죠. 어, 뮤탈리스크에서 이주영 선수가 조금 많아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어, 여기서 scourge 찍히고 뒤쪽에서 scourge가 와서, 야!
아, 자, 지금, 아!
아, 여기서요.
예, scourge로 앞세우고 지금 mutalisk로 추격해서 잡으면 돼요. 어쨌든 드론 양에서는 좀 더, 아, 저글링에 많이 집중을 했었던 이 최가람 선수이기 때문에
네.
어,
드론의 양에서는 지금 이주영 선수 전혀 뒤지지 않고 있거든요. 예, 오히려 앞서죠.
네, larva에서 병력 생산, 공중전이 펼쳐지고 있는데.
예.
자.
본진에서 드론 충원 안 하고, 그 다음에 앞마당 쪽에서, 어, 가스를 먹기 위해서 지금 드론을 충원한, 아, 이런 최가람 선수이기 때문에, 예, 이주영 선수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저글링과 mutalisk scourge로, 예, 계속 밀어붙여서 상대방의 앞마당이 돌아가기 전에, 예, 분명히 무너뜨릴 기회가 있습니다.
예.
예.
저글링으로 본진을 치면서, 그렇죠.
예.
자, 들어갑니다, 이주영.
예, 무탈로 본진을 치면서 저글링은 앞마당 가는 이런 모습 보여줘야죠.
자, 어떻게, 그렇죠. 예. 일꾼 숫자 줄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mutalisk 내려옵니다.
이때 저글링,
여기서, scourge하고 이쪽에 지금 저글링 가나요, 가나요? 아, 들어오나요?
저글링, 최가람의 공격은 좀, 아, 날카로울 수는 있겠습니다만,
야, 그렇죠.
들어갔어요.
예, 날카로울 수는 있겠습니다만, 묵직하진 않거든요.
야, 여기서 피해 주고 있는 이주영 선수 뮤탈 싸움에서
아,
아, 이, 예.
잡았어요, 이주영. 자, 그렇게 쫓기다가 대대 경기 끝났습니다.
이주영 선수가 잡았어요. 예.
이주영 선수 두 번째 경기 이주영의 힘을 제대로 보여줬어요. 초반에 최가람 선수의 저글링 러시 들어왔는데, 자, 저글링 러시 드론 피해 안 보고 거기다 막아내고 그 이후에 mutalisk 싸움에 승리를 거두고 승리를 따냈습니다. 구 분 구 초 만에 이주영 선수의 일 승의 보태에서 일 대 동점 마지막 삼 세트에서 모든 게 결정이 됩니다. 이주영 선수 초반의 위기를 잘 넘기니까 기회가 찾아왔어요.
예, 저글링 숫자가 굉장히, 어, 어느 정도의 숫자가 들어가서 이제 상대방의 spawning pool을 막 두드리고 이럴 때 이주영 선수가, 아, 순간 당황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있었어, 있었겠습니다만은, 예, 일단은 나오는 저글링으로, 아, 막아냈고, 그리고 이제 최가람 선수도 그 공격을 시도하느라고 굉장히, 예, 드론을 많이 확충하지 않은 상태에서 저글링을 찍은 그런 공격이었기 때문에, 아, 첫 번째 공격은 성공했을지라도 두 번째 공격이, 예, 상대방의 앞마당 쪽에서 막혔을 때는, 아, 이주영 선수의 역습이, 예, 또 효과를 볼 수밖에는 없었죠. 예, 그래서 이제 이주영 선수가 저글링 들여보내면서 mutalisk 뒤처지지 않게 모으기 시작을 하니까, 예, 최가람 선수도, 어, 그 이주영 선수의 뒷심에 밀려버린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예, 첫 번째 교전에서는 어, 드론을 포기하면서 최가람 선수가 저글링을 더 많이 뽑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최가람 선수가 좀 더 많은 저글링을 남길 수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거기 들어가서 spawning을 때릴 것이 아니라 어, 드론을 잡아주는 움직, 어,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고요.
예.
이주영 선수는 침착하게 초반 저글링 러시에 피해를 본 것을 잘 막아내고 난 이후부터는 두 번째, 세 번째 교전, 교전에서는 저글링 컨트롤이 정말 발군이었고 마지막에 양동작전으로 들어가는 예, 굳히기, 예, 그런 컨트롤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예. 네, 이렇게 되면 일 대 일이 됐습니다. 단 한 경기 남았습니다. 자, 이주영 선수 첫 번째 경기 내주고 두 번째 되찾아왔기 때문에 한 번만 더 그냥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하는 선수가 MSL로 가게 됩니다. 잠시 후에 마지막 경기와 함께하겠습니다.